본인이 그리는 대로 테러가 일어났다. 그래서 한순간에 범인으로 몰리게 됐다라는 이번 그 히트맨2의 설정인데 그렇게 되면 가족들도 위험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큰 위기가 오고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 또 고군분투하는. 예.
이 부분은 또 우리 가족 대표 황우슬혜 씨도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가족들도 위험해지는 상황이죠 지금.
네네네.
남편 때문에.
네.
예, 좀 긴박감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많이 위험해. 진짜 긴박감이 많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진짜 많이 울어요.
아, 오.
가영이와 함께 정말로 진짜 심하게. 저 맨날 사고 쳐요.
그렇죠. 늘 사고치는 건 저희가 아는데,
맨날 맨날 사고 치는데 이번엔 진짜 너무 너무 위험한 순간까지 가서 너무 걱정돼가지고.
자, 이번에는 딸과 함께 많이 울게 된다고까지 지금 힌트를 주셨어요.
네, 네, 진짜로. 네, 네.
권상우 씨한테는 좀 가벼운 질문 드리고 싶은데 그 작품에서 현실적인 가장의 모습도 보여주시고 뭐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 좀 고군분투하는 모습 보여주시는데 실제로 손태영 배우와 결혼하셨고 또 두 아이 아빠이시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좀 집에서는 어떤 가장이신지 궁금하고요.
제가 그 배우 생활을 돌아보니까 제가 총각으로 배우 생활을 여러 번 많은 사랑을 받고 활동한 게 7년밖에 안 됐더라고요. 결혼하고 배우 생활한 지가 이제 16년 차예요. 어떻게 보면 저는 유부남 배우가 더 익숙하고 그런 걸 받아들인 지도 굉장히 오래됐고요. 그래서 뭐 배우라고 해서 집에서 뭐 배우처럼 지낼 수 없잖아요.
아, 그렇죠.
예. 권위적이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와이프가 해야 될 일, 남편이 해야 될 일 나눠서 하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제가 하고 서로 되게 배려하고 가정일도 시키는 거 잘하고요. <laughs>
웹툰 작가 주는 좀 짠내 폭발하는 부분이 있는데 실제로 좀 어떠세요?
굉장히 비슷해요, 사실은. 예, 그런 삶을 살고 그리고 아내 말을 잘 들어야 가정이 잘 돌아가고 그런 것들, 와이프 눈치 보고 뭐 그런 것들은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런 것들이 히트맨에서도 재밌게 잘 표현되는 것 같고요.
잘 얘기하세요. 애처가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